알렙리아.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은 전혀 궁금하고 하나도 궁금한 성경 이야기 전하궁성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숫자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숫자의 셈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이 숫자가 더하기냐 곱하기냐가 얼마나 해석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용서에 관한 이야기를 하실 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일곱 번 용서를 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일곱 번이 그렇게 큰 숫자처럼 보이지 않지만 당시 문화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유대인들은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내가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만 해도 큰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랍비들 중에 정말 대랍비, 랍비 중에 존경받는 대랍비 정도가 되면 세 번을 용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세 번 정도 용서할 정도면 이건 어마어마한 성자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께 일곱 번을 이야기를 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일곱 번이라는 숫자는 큰 숫자가 아니죠. 하지만 당시 유대인들한테는 이 일곱 번이라는 용서의 숫자는 아예 처음부터 생각을 할 수 없는 숫자였던 거죠. 그만큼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큰 베팅을 걸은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하셨냐 하면 일곱 번 하지 말고 일곱 번을 일흔 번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 여기서 이제 해석의 문제가 생겼는데 일곱 번을 일흔 번 하라. 성경에 보면 칠, 칠십 이렇게 두 숫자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더하기로 해석할 것이냐? 곱하기로 해석할 것이냐? 만약에 더하기로 하게 되면 칠십칠 번이죠. 근데 곱하기로 하면 사백구십 번입니다. 어떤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칠십칠 번이냐 사백구십 번이냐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창세기 사 장에 보면 똑같은 숫자의 배열이 한번 나오거든요. 가인의 후손 중에 최고 악한 사람이 나와요. 악함의 끝판대장 라멕이 나오죠. 이 라멕은 지나가는 애가 자기를 살짝만 쳐도 죽여버렸어요. 지금 분노 조절이 안 돼가지고 지나가는 사람 묻지마 폭행, 묻지마 살인이 자주 뉴스에 나오지만 당시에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인간이 인간을 죽인다는 것, 그리고 쉽게 죽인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죽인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니까. 가인이 생각해가지고 저질렀지만 그 후손들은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라멕은 그냥 막 죽였다니까. <laughs> 그 막 죽여놓고 자기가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기분 나쁘게 하면 나는 마음껏 죽여도 돼 라는 것을 노래로 만들었는데, 그 노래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 가인에게는 칠 배지만 라멕에게는 칠십칠 배더라 라는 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칠십칠 배가 칠십칠 배냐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도 똑같이 칠과 칠십이 붙어 있거든. 그럼 이거는 더해야 돼요? 곱해야 돼요? 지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은 베드로가 칠을 꺼내는 순간 이것을 받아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했단 말이에요. 이 말씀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건 뭐냐면, 베드로가 주님 제가 일곱 번 용서할까요? 라고 하는 순간, 야 이 녀석아, 네가 그 말을 하는 순간 넌 가인과 같은 인간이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일곱 번의 일흔 번이라는 것은 더하기를 해야 될까요? 곱하기를 해야 될까요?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런데 아쉬운 거는 창세기 사 장에는 더하기를 하고 마태복음에는 곱하기를 해놨단 말이야. 이게 아쉬운 거죠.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게 또 아쉬울 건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더하기를 해도 되고 곱하기를 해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것이 맞는지 모르잖아. 솔직하게. 예수님께서 지금 더하기로 말씀하셨는지 곱하기로 말씀하셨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한쪽은 더하기, 한쪽은 곱하기로 했을 것 같다. 하지만 더하기를 하든 곱하기를 하든 라멕과 예수님의 말이 똑같이 번역이 되었다면 조금 더 명확하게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가 드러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한쪽은 더하기로 한쪽은 곱하기로 번역이 된 것은 제 생각에 둘 다 가능하기 때문에 더하기로만 해놨는데 원래 곱하기일 수도 있고 곱하기로만 해놨는데 원래 더하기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양쪽 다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것 같다. 하지만 더하기든 곱하기든 사실은 큰 의미가 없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가인과 라멕의 상황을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두 개의 번역을 맞추었다면 훨씬 더 성경을 이해하는 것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곱하기냐 더하기냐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을 바라보는 관점이 훨씬 더 달라지고 또 성경이 훨씬 더 명확하게 눈에 들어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의 셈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숫자의 셈을 공부할 필요는 없어요. 목사님들이 다 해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면 좋은 것은 성경을 더 공부하다가 숫자가 두 개 붙어 있을 때 이것을 더하기로 할 것이냐 곱하기로 할 것이냐. 그러면 어디에 이런 똑같은 형태의 구절이 있는가, 그리고 그 사건은 무엇인가, 과연 이 사건과 이 사건이 이어질 만한 가치가 있거나 혹은 메시지가 있는가 라는 것들을 분석을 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기본적인 소양을 키우기 위해 제가 지금 이러한 영상을 찍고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사백구십 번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칠십칠 번일 수도 있거든요. 창세기 사 장을 기준으로 하면 이거는 칠십칠 번이에요. 마태복음을 기준으로 하면 창세기는 사백구십 번이고 두 개는 어떻게 하든지 번역이 일치하는 것이 맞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칠십칠 번을 용서해라 라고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찾아가가지고 사백구십 번 아닙니까? 라고 손가락질 하지 말라는 거죠. 예, 따지면 따지는 사람이 정말 쪽을 팔게 된다. 더하기를 하든 곱하기를 하든 상관없다. 가급적이면 이 두 본문이 번역이 같았으면 훨씬 더 좋을 뻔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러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은 히브리어와 헬라어, 라틴어 숫자가 두 개 붙어 있으면 그게 곱하기도 되고 더하기도 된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더하기냐 곱하기냐로 해석할 것이냐, 그건 앞 영상에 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더 재밌게 보시고 더 깊게 보시고 성경을 늘 가까이 하면서 성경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알렙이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